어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복사 냉각에 의해 아침 기온이 아주 큰 폭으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그제에 이어 어제는 올 겨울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한 곳이 많았습니다. 서울 영하 11.8도, 대관령 무려 영하 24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두다가 점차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또 충청 지역에 1cm 안팎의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예상되고요. 오늘 아침까지 한파가 이어지다가 낮부터 기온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 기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원 영하 14도, 서울이 영하 7도, 부산 영상 2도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 보겠습니다. 남부지방의 경우에는 10도 안팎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고 중부지방도 대부분 영상권의 기온 보이겠습니다. 서울이 3도, 대전이 5도, 창원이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부근 해상과 동해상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 평년수준 기온을 회복하면서 큰 추위는 없을 전망이고요. 일요일에는 강원 영서 지역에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